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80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180장 하나님의 나팔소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팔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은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무덤 속에 잠자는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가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아멘. 오늘 새벽에 함께 읽을 말씀은 데살로니가후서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후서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후서 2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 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이 일을 너희에게 말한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너희는 지금 그로 하여금 그때에 나타나게 하려 하여 막는 것이 있는 것을 아나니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그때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폐하시리라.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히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2장이 이제 데살로니가 후서의 본론입니다. 2장 1절을 보시면 예수님의 강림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그러니까 마지막 날에 있을 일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요. 2절을 보시면 그동안 데살로니가 교회가 이런 이야기를 들었던 것 같아요. 주의 날이 이미 이르렀다. 이런 이야기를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앞에 편지 데살로니가 전서에서는 주의 날이 이르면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라고 했냐면 모든 믿는 자가 다 변화되어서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한다라고 했는데, 주의 날이 이르렀다는 얘기는 듣는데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으니까 나는 버림받았나 하는 그런 두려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3절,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다르게 말하면 절대 속지 말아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주님 오시기 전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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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들이 있어야 한다라고 알려주는 게 이 데살로니가 후서 두 번째 편지인 것입니다. 주님 오시기 전에 무슨 일이 있는가? 두 가지 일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배교입니다. 두 번째는 불법의 사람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배교는 두 가지 모습을 띱니다. 배교라는 말 자체가 믿음을 저버리는 것이거든요. 하나님을 예배하다가 예배하지 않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다가 하나님을 떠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일주일에 하루 성회로 모여서 구원의 역사를 기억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씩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어느 날부터 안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영영 안 보입니다. 이게 배교지요. 이게 하나의 모습이고, 또 하나의 모습은 세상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하는데 복음을 듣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돌아오지 못하게 하는 일들이 생기는 거예요. 이건 교회가 사실은 반성해야 되는 일인데, 세상 사람들이 교회에 기대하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을 기대할까요? 교회는 무엇을 말하죠? 진리를 말하죠. 그렇죠? 진리를 말하잖아요. 그러면 세상 사람들이 교회가 어떻기를 바라느냐? 교회가 진실하기를 바래요. 정직하기를 바래요. 그런데 교회가 그러지 못한 거죠. 교회가 세상 사람들과 똑같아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떨까요? 올까요? 안 올까요? 안 오죠. 그러면 안 오죠. 교회는 교회다워야 되는데 교회가 세상다우니까 세상 사람들이 교회에 올 이유가 없는 겁니다. 죄에 대해서, 진리에 대해서 알게 뭐야, 이렇게 되는 것이죠. 교회는 교회다워야 되고 교회는 거룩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배교가 있는 것이죠. 예수 하나님을 믿다가 안 믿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로 나오지 못하게 만드는 이런 상황들. 이 일이 먼저 있고요. 그 다음에 불법의 사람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날 우리 현대의 모습과 많이 유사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불법의 사람은 그럼 어떤 사람이냐 했을 때 4절을 보시면 한마디로 말하면 이렇게 얘기하죠. 4절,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얘기하죠. 다르게 말하면 내 인생의 주인은 나다라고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벌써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지요. 그런 사람들이 다 불법의 사람이냐? 그건 아니고 9절 보시면 이 악한 자의 나타남은 어떻게 나타나는가? 10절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뭐냐면 불법의 사람이 정면으로 이렇게 나타나가지고 활동하는 게 아니라 불법의 사람이 나타나는 일은 마지막에 있고 그 전에는 이 세상 사람들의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다, 내가 신이다 하는 이런 모습을 통해서 활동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오늘날에도 보면은 이런 류의 사상들이 많이 있는 것이죠. 자기 인생은 자기의 것이고 그 어떤 것도 나를 어떻게 좌지우지 못한다 하고 신이 어디 있어? 내가 신이야. 이런 사람들도 있고요. 그러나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 인생의 주인은 나야 라고 해도 한번 잘 보세요. 직장 상사 앞에서, 보다 권력자 앞에서, 보다 센 사람 앞에서 아무 말 못하는 게 사람 아닌가요? 눈앞에 있는 자기보다 보다 우월한 사람 앞에서는 기죽는 게 사람 아닌가요? 그런데 어떻게 자기가 신이라고, 자기가 인생의 주인이라고 하면서 마치 내 맘대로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을 것처럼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없는 것이죠. 제 아무리 날고 긴다고 해봤자 자기보다 더한 사람 앞에서 아무 말 못하는 게 사실 사람 아닌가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가 그렇게 위대한 존재라고 얘기하는 것은 어리석은 것이지요. 근데 그런 일들이 지금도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7절 보시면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그래서 사람들을 통해서 이 불법의 비밀이 자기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떠냐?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막으시는 것이죠. 8절 불법한 자가 나타나면 예수님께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그들을 폐하실 것입니다. 자, 그리고 11절 하나님께서 그렇게 불법의 비밀을 따르는 자, 자기를 통해서 불법한 자가 나타내게 하는 그런 자들을 어떻게 하시는가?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신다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보내신다고 하시는 거예요. 무슨 말씀일까요? 이 간단한 것이죠. 인생은 두 종류의 인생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인생과 하나님을 거부하는 인생입니다. 하나님을 거부하는 인생은 어디로 갈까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가는 것입니다. 그 결과 내가 옳다고 판단하는 것을 향해 가는데 그 결과 어디로 가요? 거짓을 향해 가는 거죠. 거짓을 믿게 되는 거죠. 그걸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냥 내버려 두시는 거죠. 거짓을 향하여 가도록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것이죠.
12절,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을 떠난 결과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거짓 것을 믿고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오시기 전에 이러한 일들, 배교와 불법의 자가 나타나는 이 두 가지 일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이제 이 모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 13절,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세 가지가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항상 하나님께 너희로 인하여 감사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구원받게 하셔서 감사하다 얘기합니다. 14절 보시면 너희를 부르심은 하나님께서 너희를 왜 부르셨는가? 아니 어떻게 부르셨는가? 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데살로니가 사람들을 부르신 것은 사도 바울의 일행이 복음을 전했을 때 그 복음을 받도록 사용하신 것이죠. 데살로니가 지역에 복음을 전할 때 많은 사람들이 들었지만 대부분 반대했고 그 결과 사도 바울의 일행이 쫓겨났고 그 중에 일부가 받아들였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은 우리가 할 일이지만 받아들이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이죠. 그래서 이것을 받아들이게 하나님께서 사용하셨을 때 그것이 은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15절, 이제 주님 오실 날에 대해서 다 들었으니까 다른 소리를 듣고 흔들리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배운 대로 굳게 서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16, 17절은 사도 바울의 기원입니다. 16, 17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주님께서 오시기 전에 무슨 일이 있을지 이제 알았잖아요. 그럼 이제 더 이상 미혹되지 말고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간직해서 우리는 뭘 해야 될까요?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죠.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을 알게 하셨으니 그것을 알고 이젠 사는 것이죠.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이죠. 그렇게 살아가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을 깨워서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 말씀을 듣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믿지 못하도록 또 배교하도록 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 자기 자신을 믿고 스스로 신과 같이 되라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스스로를 지혜롭다 하나 사실은 참으로 어리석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주님 주신 말씀으로 든든히 세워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 오실 그날까지 믿음 흔들리지 않고 굳게 붙잡고 이 땅 가운데 성도의 삶, 신자의 인생을 잘 살아내게 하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원로 목사님, 박종덕 목사님, 그리고 치유와 회복이 필요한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치유하여 주시옵고, 오늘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서 엎드려 기도하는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또 오늘 하루의 삶이 주님과 함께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